보통 불교라고 하면 회색 승복을 입은 스님들을 떠올리기 쉬운데 다른 옷들과는 달리 유독 눈에 띄는 진각종 정사님 전수님의 옷. 이렇게 불사 시간에는 주로 노란색 옷을, 평상시에는 갈색 양복을. 정사님 전수님의 이런 힙한 전통은 어디서부터 오는 걸까? 그래서 탑주심인당 정진심 전수님께 직접 여쭤보기로 했다. 네, 오늘은 진각종의 교화복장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서 진각종에서 교화복장이 제일 잘 어울리는 우리 전수님을 모시고 인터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수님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탑주심인당 교화스승으로 있는 정진심 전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 그래도 다들 굉장히 궁금해해요.
음.
사실은 그래서 밖에 나가면 다들 뭐 하는 분이지? 이렇게 굉장히 유심히 많이 봐요.
음.
이렇게 입고 다니면 요즘 시대에 저렇게 정장을 입고, 왜냐하면 중년의 나이에 뭐 하는 분일까? 이렇게 보는데 한 번씩 물어보는 분들이 계세요. 어, 그럴 때는 우리 진각종은 어, 대한불교 진각종이라고 부르고 어, 불교 중에서 가장 앞서가는 생활불교, 실천불교를 가지고 그야말로 생활 속에서 우리가 실천하고 수행 정진하는, 마음 공부하는 어, 진각종에서 수행하고 있는 교화승입니다.
음. <laughs> 음.
그래서 어, 생활 속에서 직접 실천하고 보여줘야 되는 부분 때문에 이제 복장의 의제 부분에 있어서 저희들은 어, 어떻게 보면 어, 교화자로서, 수행자로서, 그다음에 많은 사람들을 제도하는 그런 입장에서 어, 혁신에 가까운 복장, 남자는, 남자 스승님은 정장, 양복 정장, 우리 전수님, 이게 여자 스승님들은 이제 또 양장, 이런 부분으로 해서 저희가 정해서 어, 입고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밤색 정장이라고 하셨잖아요. 그리고 불사 시간에 입으시는 법의는 주로 황금색이죠.
네.
황금색과 밤색을 주로 입고 활동을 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색깔의 의미라던가.
그렇죠.
어.
색깔의 의미가 있는데, 첫, 어, 첫 번째 우리가 지금 이 정장으로 선택한 이 밤색은 주로 짙은 밤색을 저희가 선호하잖아요.
네.
근데 이 밤색은 어, 일반적으로 물감을 채색해서 이렇게 섞어보면 여러 가지 물감이 색깔이 다 어우러져서 한 곳에 다 어우러져서 다 섞으면 거기에 밤색이 나오는 거예요.
네. 음.
우리는 이 다섯 가지 지혜, 그러니까 오불 있잖아요. 그죠?
네.
어, 거기서 말하면은 이제 각각 법계 최성지 비로자나 부처님
그다음에 대원경지를 뜻하는 아축불, 아축부처님, 그다음에 편도경지를 뜻하는 보생불, 보생부처님, 그다음에 묘관살치, 그다음에 아미타불, 아미타부처님, 그죠? 어, 성소덕지를 뜻하는 우리 불공성취불의.
어, 나타내는 그 다섯 가지 색깔, 그죠?
음,
청, 황, 그 다음에 적색, 빨간색, 백, 그 다음에 어, 흑색, 이거를 합성을 해서 우리 수행자의 어떤 역법한 어, 실천의 긍지를 표현하기도 하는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해요.
어,
그래서 불법을 우리가 호지하고 우리가 마음속에 딱 신명을 가지고 열심히 이제 현정 파사해서 세간을 정화하는 우리가 그 일체 중생을 그 다음에 번뇌에서 제도하는 그런 일을 우리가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어 불사, 불성의 어떤 지혜를 밝혀서 어 해탈로 인도하는 우리 교직자의 그 사명을 뜻하기도 한다고 해요. 이 옷 속에 담긴, 그 다음에 색깔 속에 담긴 것들이, 그 다음에 우리가 법의가 그냥 정해지는 게 아니라 이런 아주 뜻깊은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자성일 불사 시간에 입는 노란색 법이 있잖아요.
네.
그 노란색은 부처님 색깔이에요. 네.
아,
보통 보면은 그래서 부처님 불상도 황금색으로 쓰잖아요.
네네, 맞아요.
그쵸? 그래서 비로자나 부처님의 이제 본원을 성취하고 이 진리를 구현하기 위해서 굉장히 정진하는 보살을 상징해요.
아,
그래서 자비의 본색이 바로 어, 황금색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법복 갈색과 황금색에서 이제 그 뜻하는 의미들이 굉장히 어, 깊은 의미를 담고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번에 저도 이 자료를 찾아서 인터뷰를 하면서, 인터뷰를 준비하면서 어, 제가 또 다른 공부가 된 것 같아요.
네.
오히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한 가지 붙이면 우리 여름에는 흰색을 입어요. 그렇죠? 우리 스승님들. 그 다음에 우리 오늘도 수계불사를 했지만 어, 총님하고 다들 이렇게 뭐죠?
음, 네, 맞아요.
큰 의미에서 흰색 탁 법의를 입으시잖아요. 음. 흰색은 아무런 이렇게 뭐죠? 때가 묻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법신 비로자나 부처님을 뜻해요.
음,
어, 네, 제가 처음 배울 때 어, 그랬어요. 스승은 일단은 항상 단정해야 되기 때문에 첫 번째 많은 교도분들이 보고, 그 다음에 우리는 생활불교, 실천불교잖아요.
음,
생활 속에서 교도분들과 똑같이 우리는 어, 재가자, 교화, 제가 교화자로서 이제 가정살림을 하면서 아이들도 기르고 하기 때문에 일단은 겉으로 보여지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좀 단정해야 된다.
음,
어, 그래서 일반 사람들처럼 어, 머리가 흐트러지거나 뭐 머리 어깨까지 오거나 이런 부분은 맞지 않다. 그래서 항상 뭐 옷 기체에 이제 닿지 않도록 머리를 자르고, 그 다음에 머리도 지금 제 머리는 사실은 좀 이렇게 이렇게 넘겨야 돼요.
음,
예, 이마도 보여야 되고요. 귀도 보여야 되고요. 그 다음에 머리도 어, 저는 파마가 조금 굵은 파마인데 원래는 이 육십 대, 칠십 대 어, 할머니들처럼 뽀글파마를 했대요.
아, 정말요?
예, 종조님께서 뽀글파마를 하라고 하셨대요. <laughs> 옛날에 쪽진 머리, 비녀 꽂고 쪽진 머리들을 어, 이제 다 머리를 간편하게 자르게 하셨대요.
네. 음, 음,
그래서 그때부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머리를 짧게 하고 단정하게 하고 옛날에 그 쪽진 머리에서 탈피한 혁신적인 어떤 우리 진각종만의 머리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되고, 어떤 보여지는 모습에 있어서 굉장히 단정하고, 어, 발라야 된다.
음. 전수님의 말씀을 요약해보자면, 첫째, 생활불교 실천불교라는 종단의 목표를 실현하기 위한 것으로 일반 가사 대신 실용성 있는 법의와 정장을 입게 된 것이고, 옷의 색은 자비심으로써 부처님의 지혜와 중생의 해탈을 염원하는 황금색, 오불의 지혜가 담긴 밤색, 비로자나 부처님을 상징하는 흰색을 입게 됐고, 셋째, 짧은 머리가 일반화된 이유는 단정하고 현대적이며 진취적인 전수님으로서 교화활동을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었다. 앞으로도 멋진 교화복장과 함께 따뜻하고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갈 모든 정사님, 전수님들 화이팅!